안녕하세요. 저는 유한티비의 김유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초 만들기를 해볼 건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일 차 때 이게 잘 안 나와가지고 다시 제작했습니다. 일단 맨 위에 있는 가운데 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꽃 모양 가위로 자르고 음, 아, 왜 이렇게 안 나와? 오, 씨. 이야. 음. 아, 왜 이렇게 안 짜져? 일단은 아, 역시 하고 그 다음에는 아, 이것도 여기를 잘라야 되는구나. 하고 마지막으로 초코로 해주겠습니다. 어, 이거, 이거 잘 안 녹았나? 어, 이야. 아, 왜 이렇게 안 짜져?
오스트랄로피테쿠스.
그리고 이렇게 에, 평평하게 해줍니다.
Happy birthday to you.
지금 형의 목소리가 들릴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이고, 생각보다 어렵네. 오랜만에 해봐가지고. 모양이 좀 그런데. 좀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노, 노랑을 좀 많이 썼네요. 어, 왜 이렇게 어렵냐. 다 만, 다 만들면 다시 키겠습니다. 히야! 다, 이제 다 만들었고요. 이제 비스켓에 넣어보겠습니다. 하고, 음, 일단 양이 좀 적은 것부터 해야 되겠군요. 이거 너무 많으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넘쳐요.
조스피드 꽂기. 잡고 잡고 이제 이렇게 평평하게 다듬어 줍니다. 엄청 맛있다. 일단 마지막 이거까지 꽂고, 음, 양이 좀 적은 거는 음, 더하지 말아야겠다. 이거, 이거에 십오 분 냉장고에 얼리면 된다고 합니다. 바로 넣겠습니다. 자, 다 얼었습니다. 자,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
자기가 이거 넣어. 뭘 시작해? 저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
음. 아, 형아, 나 안, 안 만들었잖아.
아니, 딱 한 입만.
그,
딱 하나만, 딱 하나만.
음, 우와. 음! 이거 완전 색이 대박이네요.
음.
이거 많이 먹어 먹어야겠다. 와, 진짜 맛있다. 와. 음.
마지막은 당신이 먹으세요.
와, 이거 진짜 순삭이네.
음.
마지막으로. 음, 아! 아, 이거 안 보였네. 응. 버리고 와야겠다.
자, 여러분도 한번 얼초 만들기를 해보세요. 아주 재밌습니다. 그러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음에 돌아올게요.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